어, 여러분을 어디선가 뵌 것 같아요, 제가. 예. 예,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밥장이고요. 아까 이제 미녀 연주자분이 연주를 하셨고 이제 미남 일러스트레이터가 나와서 여러분을 이제 즐겁게 할 시간이에요. 어, 오늘 드릴 말씀은 여기 제목에도 나와 있지만 은평구에 사는 완주군민이에요. 예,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지만 어, 그림을 통해서 지역과 연계된 활동도 하고 있어요. 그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제가 은평구에 살면서 또 완주군민이 되고 있는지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직업이 몇 개가 있어요. 물론 그림 그리는 일이 있지만 여러분께 한 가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힐링이 필요해. 난 네가 필요해. 그대를 뺏긴 말 시간의 길을 드라이브해. 기억의 끝을 달려가 나를 고치.
자연주의 발화식물 화장품.
크리메라가 전하는.
청춘 그리고 지구야.
힘내.
예. 그 어렵다는 화장품 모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처럼 화장품을 쓰시는 분과 저처럼 화장품 모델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는 지금 넘을 수 없는 벽이 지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 대 화장품 모델 하는 사람은 딱 둘밖에 없습니다. 예, 장동건 씨하고 귀한 자리에 오신 겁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예, 또 두 가지, 두 번째 직업. 여러분 보시, 이 프로 많이 좋아하시죠? 예, 이 프로그램에 에, 지난주에 방영이 됐고요. 이번 주 오늘까지 재방송했습니다. 예, 보시고 싶은 분은 다시 보기 있으니까 예, 그걸로 들어가시면 되고. 예, 그래서 아르헨티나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보면 빙하가 있는데 빙하 색깔은 하얗지가 않고 파랗더라고요.
왜 팔할 거예요? 아, 그건 이제 과학 선생님한테 여쭤보면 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세계로 떠나는 어, 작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제가 먹고 사는 일은 아무래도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작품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건 몇 년 전에 보셨을 거예요. 이제 이제 케이비 국민카드 이제 광고, 티비 광고 나왔죠. 이효리 씨가 나왔던 것, 가슴에서 막 씨지로 뭔가 나왔던 광고인데요. 그 이제 밑작업 그림을 했죠. 그래서 이 작업을 했다 그러면 꼭 받는 질문이 있어요. 이효리 씨 만났냐고. 예. 예, 동영상 파일로 받았습니다. 예, 전 습자지 대고 그렸어요. 예. 그리고 요, 저, 요즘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여러분에게는 뭐 사랑과 행복과 선물의 계절이잖아요. 어, 또 남자분들은 이제 돈을 쓰는 계절이기도 하고요. 예. 가방, 예, 가방의 계절이기도 하고, 예, 저는 입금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크리스마스는 아무래도 장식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 그런 거 다 아무래도 그려야 되고 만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결제가 되죠. 예. 그래서 요거는 작년 크리스마스죠. 여기가 이제 뱅뱅 사거리예요. 뱅뱅 사거리에 이제 프루덴셜 빌딩이 있어요. 거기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했죠. 그래서 현 요 크기가 실제 크기가 어, 길이가 사십 미터, 높이가 이십 미터 설치를 하고 밤에는 엘이디로 이제 불이 들어왔죠. 그래서 그거를 설치를 했어요. 근데 올해는 이제 아무래도 전력 뭐 문제 때문에 강남 쪽에 장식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뭐 조금 안타깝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여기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더 좋아하시죠. 저보다는 저희 어머니가 더 좋아하시는 곳입니다. 예. 여기에 이제 그린 롯데 캠페인이라고 그 백화점에서 하는 환경에 관한 활동들을 제가 그림으로 그려서 이제 광고를 제작을 했죠. 그다음에 이건 최근에 이제 협업이라는 걸 많이 해요. 뭐 콜라보레이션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브랜드와 작가가 같이 협업을 해서 어떤 색다른 제품을 한번 만들어보는 이런 프로젝트를 했는데, 이 가방은 이제 어머니들이 더 어머님이나 여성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그죠? 학생들에게는 이제 알록달록한 가방으로, 또 아기를 가진 어머니께는 기저귀 가방으로 가벼우니까 예, 잘 알려진 브랜드랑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그래서 제 그림으로 제품을 제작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달이면 또 역시 입금이 되는 예, 이런 프로젝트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제가 이렇게 뭐 입금 얘기만 하니까 좀 그런데 책도 씁니다. 예, 그래서 밤의 인문학이라고 어, 제가 그림을 그리지만 아무래도 그림을 그리려도 사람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 즐겨하는 거, 뭐 감정이 움직이는 거, 그런 것들을 제가 표현을 해야지만 사람들이 제 그림을 좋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해가 필요해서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책을 썼어요. 그래서 밤의 인문학이라는 책을 쓰고 어, 이거를 또 지금 시, 시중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어, 이것도 다음 달에 결제가 되네요. 예.
예, 그리고 저는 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완주 명예 군민이기도 합니다. 아마 여러분 완주 어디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시죠? 예, 그렇죠. 전주가 노른자라면 계란이 희, 예, 완주가 흰자죠. 예, 이렇게 싸고 있어요. 예, 거기에 이제 명예 군민이기도 합니다. 예, 실제로 인증샷이죠. 예, 옆에 계신 분이 군수님, 현재 군수님이고, 어, 오른쪽에 있는 게 저고, 저게 들고 있는 게 군민증입니다. 예, 저는 군, 명예 군민증이라고 해서 무슨 주민증 같은 크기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만한 거예요. 아, 목에 걸 수도 없고 멜 수도 없고 주머니에 넣을 수도 없는. 예, 그래서 음, 이 국민, 이 명예군민증을 받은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어떻게 이 군민증을 받게 되었는지. 앞서 보셨듯이 제가 하는 일이 뭐 그림을 그리지만 보셨듯이 화장품 모델도 하고요. 그 다음에 방송 출연도 좀 하고 책도 쓰고 있어요. 이것이 과연 어떻게 보면 오지랖이, 오지랖이냐, 아니면 재능이 많은 거냐, 아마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생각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해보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거는 일단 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 그렇게 해야지만 뭔가 또 새로운 거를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걸 해야지만 또 무언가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이제 고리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것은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일깨우는 방법에 관한 어, 광고예요. 이거는 일본 공익 광고에서 가져온 거예요. 한번 보시죠.
みんなの心に浮かんだことをそのまま書けばいいんだからね。
何書いたの？ねえ、教えてくれるかな？
鉛色の空に向かってピンピンと突き立った階段。
자, 보셨죠? 이 미술 시간이에요. 다른 친구들은 뭐 자기가 꿈꾸는 거를 그리는데 이 친구 김만 그리는 거예요. 한 장도 아니고 수십 장을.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이렇게, 예? 맛이 갔구나 이런 생각하는데 이 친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고래는 고래 크기로 그려야 제맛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자, 근데 결국은 나중에 그거를 어머니가 알게 되고, 그죠? 얘가 큰 그림을 그리는 거다 사실 알게 됐죠. 처음에는 이렇게 된 애라고 했지만 이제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천재죠. 그죠? 그래서 이 광고의 목, 주제는 뭐냐면 어머, 이 아이들을 격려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상상을 하라는 거죠. 즉 그림은 반드시 도화지 안에만 그려야 돼. 크레파스로 정해진 크기에만 그려야 돼. 이런 것 자체가 또 다른 상상을 막는다는 거죠. 즉 어떤 우리가 말하는 그런 틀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걸 파라다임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왁구라고 하기도 하고, 네? 어떤 사람은 또 트렌드라고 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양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에 갇히다 보면 실제 더 상상할 수 있는 것들을 오히려 잘라내는 수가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이 영상을 본 것처럼 늘 상상하고 이것저것 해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갖고 있는 마-, 마음은 뭐냐면 무언가 잘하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어요. 근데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생각을 곰곰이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결론이 나오더라는 거죠. 즉 좋아하면 오래 버틸 수 있고 오래 버티면 잘할 수 있다. 즉 거꾸로 얘기하면 무언가 잘하고 싶으면 당연히 오래 버텨야 되고, 또 오래 버티려면 무엇보다 자기가 좋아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잘하는 일과 좋아하는 일이 분리돼서는 결코 잘하는 일도 잘하는 수도 없고 또 좋아하는 일을 마음껏 즐길 수도 없다는 제 나름대로의 결론을 얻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술 드실 때 아시죠? 예, 술 먹을 때 이, 이 일인자는 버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도 여명을 마시든 <laughs> 박카스를 먹든, 예, 컨디를 먹든 버티는 우루사를 먹든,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우루사, 여러분의 여명이 뭔지, 그래서 나를 버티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뭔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과연 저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오지랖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국민이 됐을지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 시작은 이천구 년이었어요. 이천구 년에 어, 상간면에 있는, 예, 저는 처음 듣는 동네였어요. 상간면에 있는 기찻길 작은 도서관이라는 곳에, 예, 벽화를 그리러 갔어요. 이게 재능 나눔이죠. 뭔가 벽화를 제가 그리고 싶었는데 사실 벽화를 그리려면 아무 벽이나 그릴 수 없잖아요.
혼나죠. 그죠? 다시 원상복구해야 되고. 그래서 아, 차, 그 찾던 차에 아, 이거 재능 나눔을 통하면 내가 마음껏 벽에 그림을 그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제가 예전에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 하게 된 곳이 바로 완주군에 있는 상간면이 됐어요. 그 전까지 저는 완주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무작정 갔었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그린 캐릭터가 바로 이게 꿈붕어라는 캐릭터예요. 이게 약간 토실토실한 우량아 몸매에 꼬리에는 금붕어 꼬리인 꿈붕어라는 캐릭터를 그려서 어, 이 동네의 어떤 이 도서관의 상징이 되게끔 이렇게 자, 작업을 했죠. 그래서 재능 나눔으로, 재능 나눔으로 이천구 년 일월에 처음 완주군과의 인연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그쪽에서도 아, 그림을 그려놓으니까 좋고 또 주민들도 좋아하시고 이러니까 두 번째, 세 번째 일을 자꾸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 한 게 소양면 철쭉 도서관. 예, 소양면 저도 처음 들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철쭉, 길에 심는 철쭉들 있잖아요. 거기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동네에서 난다는 거예요. 근데 정작 동네에는 철쭉이 없어요. 팔아야 되니까. 예, 철쭉 밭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그럼 철쭉이 핀 모습을 그리자 해서 철쭉이 핀 모습을 이렇게 벽화로 그렸죠. 그 다음에 또 요청이 들어왔어요. 이번엔 봉동. 아, 봉동은 한번 들어봤어요. 그 축구단 있잖아요. 우리 대표 예전에 이제 최강희 감, 감독님이 봉동 이장이라고 했잖아요. 바로 거기더라고요. 봉동 가서 마, 저 생강이 유명하다는 거기 가서 다문화 카페 작업을 했어요. 또 지방에는 아무래도 다문화 가정이 아무래도 많이 있잖아요. 거기 계시는 분들과 함께 같이 벽화를 그렸죠. 그래서 뭐 캄보디아에서 오신 분, 베트남에서 오신 분, 필리핀에서 오신 분들과 같이 그렸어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저기 오빠 사랑해, 오빠 보고 싶어, 뭐 이런 표현, 예, 제가 안 쓰는 표현이죠. 이런 표현이 있고 저런, 저런 얼굴형, 저는 죽었다 깨도 저렇게 못 그려요. 저건 이제 베트남 분이 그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려서 제가 이제 색을 입혀서 같이 작업을 해서 그 카페를 꾸몄죠. 그리고 요건 이제 삼례, 야, 이름도 구수한 삼례, 삼례 도서관에 또 아이들과 같이 이제 또 도서관 작업 벽을 꾸몄고요. 그 다음에 이건 화산. 예, 여기는 어디냐? 소가 사람보다 많다는 동네에, 예, 화산에 가서 화산리 이제 도서관에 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이 이제 미래에 뭐가 되고 싶은지 꿈을 마음껏 그리면 제가 이렇게 색을 입히는, 그렇게 해서 저렇게 아이들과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천, 경천면, 여기도 처음 들어봤어요. 예, 경천면 또 아이들과 함께 도서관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씩 그리다 보니까 어느덧 한 열, 십여 개 정도의 장소에 재능 나눔으로 완주군에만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 물론 다른 데도 많이 그렸지만 이 완주군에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처음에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이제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그렸던 기찻길 도서관에 어떤 붐이 일어났냐면, 그 전까지만 해도 완주군에서 재능 나눔이란 개념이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외부 사람이 와서 이렇게 뭐 나눔을 같이 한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니까 동네에 계신 분들이 아 이렇게 외지 사람도 와서 우리 동네를 위해서 뭔가를 하는데 우리 동네 사람들끼리도 뭔가 우리 동네를 위해서 해야 되지 않겠냐 해서 그 도서관을 중심으로 자발적인 모임이 생긴 거예요. 예를 들면 영어를 알, 아시는 분은 아이들을 위해서 영어를 가르쳐주고, 또 뭐 자수를 하는 분은 자수를 가르쳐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동네 도서관이 책만 보는 데가 아니라 커뮤니티로 활성화가 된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 도서관이 전북에서 제일 조, 좋은 작은 도서관이라고 상까지 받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중심에 이제 꿈붕아는 아무래도 캐릭터가 필요하니까 캐릭터가 항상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얻어 걸린 셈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상관면엔 그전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즉 그 동네에 벌판에 아파트 한 채가 있었고 아파트 동이 있었고 아파트 안에 있는 그 관리동에 이 층에 자리 잡은 작은 도서관이었어요. 그런데 주민들이 계속 자기 지역에 대한 관심을 갖고 모이고 의견을 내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여러분 더 잘하실 거잖아요. 의견을 자꾸 내고 뭔가 의욕적인데 아무래도 뭔가를 더 하게 되잖아요. 그런 동네가 되다 보니까 올해 주민자치센터가 이렇게 근사하게 새로 생기게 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저는 재능 나눔으로 시작했는데 아 이게 나중에는 이게 결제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 그 원래 의도한 건 아닌데 시차가 분명히 있어요. 이천구 년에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또 아무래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친구가 되다 보니까 익숙해진 거죠. 어, 그림을 보니까 좋더라. 그림이 없는 것보다 우리 도서관에도 이런 그림이 있었으면 좋겠다 의견을 내시니까 저도 또 자연스럽게 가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 작품은 이제 군립 도서관이에요. 완주군에서 새로 지은 도서관의 벽면 그 카페에 제가 또 작업을 했죠. 요거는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실제로 제가 작업을 한 거죠. 옆에 보시면 그 전문용어로 비계, 더 전문용어로 아시바라고 하는, 예, 아시죠? 그거 타고 제가 작업을 한 거죠. 예, 예, 실제로 저렇게 타서 또 로비에도 제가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역을 위한 사업들도 이제 이 지역을 위한 사업들과 또 예술이라는 것들이 잘 접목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뭔가 감성을 움직일 수 있고 참여를 유발시킬 수 있고 뭔가 공간이 또 따뜻해지는 그런 여러 가지 효과가 있으니까 자꾸 뭔가를 자연스럽게 같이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완주군에서 만든 인재개발관인데 여기는 군민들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학교 교육이 못하는 예를 들면 과학교육이라든가 뭐 중국어 교육 이런 것들을 군민들은 무료로 신청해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원래는 이게 폐교였어요. 폐교를 군에서 매입을 해서 그걸 리뉴얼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안에 제가 또 작업을 했죠. 이렇게 그 옛날 그 복도를 쭉 작업을 했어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작업을 할 때 추울 때만 걸려요. 그래서 요거는 작년 일월에 작업을 했습니다. 작년 일월 이일에 작업을 했는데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올 첫째 주 얼마나 추웠는지 손이 곱는 줄 알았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또 영어도서관이라고 상관면에 또 도서관이 생겼는데 이쪽에서는 또 제가 또 새로운 또 시도를 한 거죠. 그 전까지는 직접 벽에다 그렸는데 그 아까 보여드렸던 프루덴셜 빌딩의 사례를 보여드리니까 아, 이런 것 우리 도서관에도 좀 해보고 싶다. 예? 서울 강남 사거리에 있는 거 우리도 한번 우리 군에도 좀 갖다 놓자. 이렇게 해서 저도 이제 그 같이 했던 우리 사장님이랑 의견을 모아서 예산에 맞춰서 머리를 짜서 예, 주어진 예산 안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또 설치 작업을 했죠. 그리고 여기는 또 동네가 이렇게 자꾸 동네를 알다 보니까 저도 동네에 대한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뭐 신문에서 뭐가 나면 어, 막 귀담아 듣고 스크랩하고 또 동네에 무슨 일이 생기면 아, 거기에 뭐가 나, 나라도 뭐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중 하나가 바로 로컬 푸드 사업이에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좀 들어보셨어요. 로컬 푸드라고 그러면 뭐냐면 이름 있는 먹거리예요. 우리가 먹는 걸 사도 뭐 어느 마트에서 샀다는 건 알지만 그것이 과연 어디에서 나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종종 잊고 살잖아요. 그런데 요즘에 여러 가지 환경 문제가 생기면서 이름 있는 농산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런 사업을 이 완주군에서 하고 있는 거죠. 즉 누가 재배했는지 언제 재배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이력 관리가 되고 있고요. 그거를 또 유통 단계를 줄여서 바로 그 판매자와 생산자를 직접 이어서 수익이 생산자에게 많이 가게끔 하는 매장을 만들었죠. 그래서 이 로컬 푸드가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또 제가 또 군민으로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로컬, 로컬 푸드의 카페를 만들었는데 거기 카페에 제가 이렇게 나무로 이제 그림을 그리고 그걸 오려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제가 또 지난주에 하고 왔죠. 예. 그리고 요건 오늘 이제 개장을 하는 그 자치센터의 이제 도서관이에요. 그 처음에 말했던 기찻길 도서관도 좀 커져서 그 이제 큰 공간을 옮기게 됐죠. 그래서 꿈붕어도 같이 따라 옮기는데 벽화를 뜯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무에다 제가 새로 그려서 이제 설치를 하게끔 요거는 바로 삼 일 전에 하고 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일을 겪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그냥 돈만 받, 받고 뭔가 일을 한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일차원적인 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가장 우리가 좀 하수가 주고받는 거죠. Give and take. 예, 더 하수는 take and give. 받아야 준다. 막 이런 게 진짜 하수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십일 세기에 세련된 영업은 먼저 풀고 내 거 보여주고 충분히 느끼게 한 다음에 시간을 들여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드는 게 먼저가 아닌가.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먼저 사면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자연히 따라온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거를 그림을 통해 배웠고 그거를 제 사는데 먹고 사는데 적용을 하니까 그거 역시 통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재능이, 특별한 재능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나눠야 되고 또 나눠야지만 수요라는 게 생기죠. 그리고 수요가 생겨야지만 밖으로 또 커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행정 쪽에 계시니까 많은 재능을 가지신 분들에게 좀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좀 펼칠 수 있는 기회, 나눌 수 있는 기회, 좀 수요를 늘릴 수 있는 기회, 이런 기회를 좀 마련해 주시면 굉장히 좀 힘을 얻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칠 년부터 재능 나눔 프로젝트는 약 한 백삼십 개 정도를 했고요. 그러니까 일로 하는 거 외에도, 그리고 지금도 이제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나눔, 뭐 기부 나눔에 대해서 약간 공짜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우리 동네 와서 재능 기부 한번 해보시죠. 공짜입니다. 돈은 못 드려요. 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당당하게. 예, 그런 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농촌 재능 기부 부분에서 전 농촌하고 진짜 관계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저 고향도 거의 뭐 원래 통영이지만 서울에서 거의 나고 자랐어요. 그런데 제가 이 올해 칠월에 이 상을 주신 거예요. 농촌 재능 기부 부분에. 저는 농촌과 관련된, 어느덧 농촌과 관련된 사람이 이미 돼 있더라고요. 예, 농협하고도 일도 많이 하고요. 예. 근데 이게 저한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고향이 농촌이라서, 제가 사는 데가 농촌이어서 지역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유일한 재능, 그림 그리는 걸로 그걸 나누고 같이 하고 동네를 위해서 만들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 오게 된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완주에, 완주군에 놀러 가면 전 늘 설레요. 왜냐하면 고향 가는 느낌 같고 맛있는 음식이 있고 또 사람들이 반겨주고 또 제가 한 작업물이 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느낄 수 있으니까 아마 이런 관계가 요즘 말하는 뭐 도농 상생이라든가 또 뭐 지역의 문화 발전이나 이런 데 있어서 어떤 작은 어떤 실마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나눔을 공짜로 여기고 거기에다가 뭐 비용을 안 쓴다, 이건 뭐 당연히 공짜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조금이라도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눔이라는 거는 주고받는 것이라는 거죠. 서로의 가치를 받아주고 인정해 줄 때 그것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는 것이 누구 하나 손해보거나 어느 사람이 계속 공짜로 해서는 될 수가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이제 개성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특히 이제 예술은 개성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이 요즘에는 이 저도 이제 완주군은 다행히 행정이나 공무원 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발랄하시고 좀 새로운 걸 많이 하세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좀 뭐랄까 안전, 예, 그죠? 이건 뭐 기업에 계시는 분들도 그렇잖아요. 이런 안정을 더 추구하시는 분인데 그런 분들께 이제 생물학적으로, 뭐 제가 생물 선생님은 아니지만 생물학적으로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요거는 자작나무 나방이라고 여러분들 과학 시간에 들어보셨어요? 아, 생소하죠. 근데 이 사진을 보면 아실 거예요. 예전에 과학 시간이죠. 맨체스터 영국의 산업혁명이 일어났을 때 자작나무가 있었는데 예전에 자작나무가 하얘서 자작나무 나방은 하얀색으로 보호색을 띠고 있었다. 근데 공해 때문에 나무가 까매지니까 검은 나방이 생기더라. 아, 이 산업화의 폐. 이거 옛날에 배우신 기억 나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간과한 사실이 있어요. 뭐냐면 예전에 자작나무 나방이 하였을 때도 영 점 영사 퍼센트의 검은 나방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거 왜 그러냐? 만약에 검은 나방이 될 수 있는 유전자가 없었더라면 환경이 이렇게 예측 못한 환경이 변했을 때 과연 다른 나방이 검, 검게 변할 수 있었겠느냐? 당연히 없었겠죠. 변하고 싶어도 못하죠. 유전자가 없으니까. 자, 그런데 또 재밌는 거는 지금 맨체스터 환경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다시 나무가 하얘졌어요. 나방들도 다시 하얘졌어요. 근데 또 재밌는 건 또 영 점 영사 퍼센트의 검은 나방이 아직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 자, 우리가 얘기하는 거. 야, 항상 그랬잖아. 야, 좀 대세에 따로. 우리 머릿수가 훨씬 많아. 이거는 진화에 역행하는 발상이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진화에서는 종족이 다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영 점 영사 퍼센트의 개성 있는 돌연변이들이 때로는 종족을 살리는 아주 유용한 수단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진화는 돌연변이를 사랑한다. 그런데 우리는 돌연변이를 싫어한다. 미워한다. 틀리다고 생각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독일에 있는 유명한 이제 생물학을 전공한 교수님이 하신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남들과 다를 수 있는 용기가 실제로 진화에 있어서는 진화의 원동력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들도 이제 뭔가 아, 대세 따로, 야 통일해, 짜장면 짜장면 이런 거보다 야 오늘은 너도 짜장 먹고 또 다 각자 한번 다른 거 시켜보자, 뭐 이런 변화, 다른 거, 이런 것들을 실천하면은 오히려 저나 여러분들이 진화의 정점에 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 얘기 재밌게 들으셨어요? 네. 그래서 저나 여러분들도 앞으로 좀 개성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요. 개성 있는 삶의 시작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다니던 길 있잖아요. 다니던 교통수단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그러면 새로운 길이 보이고 새로운 사람이 보이고 또 새로운 가능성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고맙습니다.